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 프로덕션에서 편집 감독으로 일하고 있는 표하늘이라고 합니다. 저는 기업들의 브랜딩과 관련된 그런 영상들 위주로 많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편집을 가장 오래 했던 적은 제 기억에 낮부터 이제 밤새도록 다음날까지 이제 작업을 했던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모니터를 보면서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오랜 시간 동안 이제 모니터 화면을 보게 되는데 눈이 금방 건조해지고 많이 피로해져요. 그래서 가습기를 하나 사봤습니다. 처음 가습기를 사용할 때는 크게 효과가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확실히 수분감이 있다 보니까 피로감이 이제 덜해지더라고요. 저희같이 모니터를 오래 보면서 편집하는 사람들의 경우는 눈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모니터를 오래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가습기를 꼭 사용을 하셔가지고 일하는데 불편함을 덜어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